입니다. 이번 소개할 내용은 ClearPass와 SendGrid를 이용한 사용자 인증이 fail이 됐을 경우에 관리자가 해당된 사용자 정보를 이메일로 받아보게끔 하기 위한 구성입니다. 음, 해당된 구성은 Airheads에 자세히 나와 있으며 그거를 바탕으로 제가 오늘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선 Explorer를 켜시고요. 그리고 구글에 스펠링이 틀렸네요. 그 레시피, Exchange Recipes를 치시면요. 예, 예, 그러면은 해당된 ClearPass의 Exchange Recipes라는 Airheads 커뮤니티에서 해당된 링크가 나오고, 그 해당된 링크에 제가 소개할 SendGrid 이메일을 통한 사용자 계정 정보를 운영, 운영자나 담당자한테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소스들이 다 들어있고요. 그 밖에 PuTTY를 이용한 Authenticator 아니면은 Aruba Controller Blacklist User 아니면 Infoblox 이용한 뭐 username update 등등 다양한 레시피들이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당된 유아, 해당된 페이지를 통해서 음, 참조해서 ClearPass와 연동을 하고 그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이제 넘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선 제가 할 거는 SendGrid 이메일이기 때문에 SendGrid 이메일을 선택을 하시면요. SendGrid에 대한 정보들이 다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희생된 이런 값들을 통해서 어, ClearPass와 연동을 할 거고요. 하기 전에 우선 SendGrid에 가입을 진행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sendgrid 닷 컴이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예, 가입은 쉽습니다. 들어가신 다음에 다시 sendgrid 닷 컴에 들어가시면요. Sign up 있으시고요. Sign up을 통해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try for free라고 되어 있고요. 해당된 클릭을 하면 이제 사용자 이름, 뭐 패스워드, 제 패스워드 입력하는 거, email address, 그리고 뭐 체크를 해서 Create Account를 하시면은 가입은 끝납니다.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해당된 이메일을 통해서 가입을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Pass와 무선 컨트롤러 간에 기본적으로 인증 소스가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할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 내용을 다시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단순하게 사용자가 인증을 했을 때 fail이 날 경우, 그럴 때만 어, send, SendGrid 메일을, 메일을, 참, 메일을 통해서 담당자한테 사용자 정보를 던져주는 그런 걸, 그런 기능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ClearPass에 들어가셔서요. 음, 에어헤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에어헤즈의 레시피 같은 경우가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셔도, 굳이 동영상 안 보시더라도 이것만 보셔도 다른 것들은 다 따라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Pass에 들어가셔서 자, Administrator의 External Server에 보면은요, Contact Server라고 있어요. Endpoint. 이거는 이제 어, 외부 서버를 등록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Add를 눌러서 음, ClearPass와 SendGrid 간의 통신 방식을 에이치티티피, 뭐 POST나 뭐 GET을 통해서 주고받기 때문에 에이치티티피로 설정을 하시고요. 뭐 여러 가지 있죠. AirWatch, Aruba, Activate, Airwave, 뭐 구글 콘솔 뭐 등등등등 있고요. 하지만 SendGrid는 에이치티티피 방식이기 때문에 에이치티티피로 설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SendGrid는 name에 따라 유알엘이 등록이 돼요. 그래서 sendgrid 닷 컴 이라고 치시면은 해당된 유알엘에 대해서 정보가 보이고요. 여기서 SendGrid를 가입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SendGrid라는 서버가 등록이 됐고요. 그에 대한 주소, 이 해당 주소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주소 그리고 패스워드가 있고요.
해당된 주소 엔터를 치시면 SendGrid 접속이 되면은 정확하게 유알엘이 입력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해당된 컨텐츠에 대한 정보를, 그 정보라는 거는 지금 현재 제가 했던 첫 번째 방식, 이 external 서버 쪽에서 그 SendGrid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해준 거고요. 두 번째는 contact server action에서 이제 해당된 SendGrid가 어떤 데이터를 받을 건지, 그 데이터를 운영자한테 어떻게 던질 건지에 대한 어, 내용을 입력을 하는 난입니다. 자, 그러면은 서버를 등록했고요. 그리고 content server action이라는 actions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추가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서버 타입은 에이치티티피로 설정이 되고요. Server name은 location이라 방금 전에 external 서버를 등록했던 SendGrid가 추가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SendGrid라는 거를 닷컴을 입력을 하시고요. 뭐 method는 보내니까 post로 post로 되겠고요. 유알엘은 본 것처럼 정확하게 나와 있죠. post URL API mail send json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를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header에는 header name과 header value가 있는데요. 이 header name, header value도 마찬가지로 해당 항목에 되어 있고요. Content type이 어떤 건지 content type에 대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의 header의 값은 어플리케이션 뭐 www.form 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 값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컨텐츠는 plain이라는 컨텐츠 값을 설정을 하시고 해당된 컨텐츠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앞에 있는 이메일 주소와 뒤에 있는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요. 이 이메일 주소는 우선 to는 운영자에게 보낼 계정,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인 거고요. 아니, 받는 주소고요. 운영자가 받는, 죄송합니다. 운영자가 받는 이메일 주소고요. 그리고 user from은 보내는 사람의 이메일 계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동일하게 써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저희 회사 이메일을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보내는 거는 저희 계정 개인 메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피아이 user라는 거는 해당되는 유저에 대한 에이피아이 유저에 대한 값과 그리고 키 값이 있죠. 유저의 값은 이제 SendGrid에 대한 계정 정보를 입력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죠. 그 외에 뭐 the following device 뭐 어쩌고저쩌고 blah blah 해서 WiFi 네트워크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MAC address에 대해서 contact client MAC address, 그리고 유저에 대한 뭐 authentication full name, 그리고 device serial 등등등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메일에 대한 포맷 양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받을 때 해당된 양식으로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나중에 인증 fail이 됐을 때 해당된 정보를 어떤 걸 갖고 올 건지에 대해서 수정을 하면 됩니다. 그 수정은 어, <clears throat> 연동을 하고 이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save. 아, name을 안 적었네요. SendGrid 뭐 서버라고 그냥 지칭을 할게요. 자, 그러면 SendGrid 서버라는 것이 하나가 생겼고요. 마찬가지로 에이치티티피라고 인증이 된 거죠. 자, 이제 룰을 만들어야 됩니다. 룰을 만드는 거는 이제 config 해당된 그 값에 대한 거는 서버에 대해서 서버와 ClearPass 간에 통신하는 통신 커뮤니케이션 값이나 뭐 이런 값들을 설정을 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ClearPass에서 사용자가 어떨 때 이 룰을 먹을까 라는 정책을 먹여주는 거죠. 그러면 enforcement에서 Profiles에 들어가서 add를 누르시고요. 마찬가지로 HTTP 정책이기 때문에 에이치티티피라고 쓰시고요. 그리고 SendGrid 에이치티티피라고 할게요. 그리고 액션 타겟을 보시면은 localhost가 있고 sendgrid 닷컴 있어요. 그래서 타겟을 sendgrid 닷컴 서버로 타겟을 잡고 액션은 아까 만든 SendGrid 서버와 추가가 돼 있죠. 그 SendGrid 서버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ave. SendGrid 에이치티피라는 게 생겼고, 그 다음에 policies에 가서 해당된 정책을 먹을, 어, 부여해야 되기 때문에 add 누르시고요. <clears throat> 자, 해당된 내용은 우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증에 대해 fail이 났을 경우에 그 사용자 정보를 담당자한테 보내는 것을 시나리오로 전제해서 만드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룰을 적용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우선 기본적인 디폴트는 allow access profile이에요. 뭐 누구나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도 그냥 기본적으로 allow가 되는 거고요. 룰에서 자, 만약 사용자가 authentication, 인증 자체가 인증의 상태를 fail일 때, 즉 인증이 fail이 날 경우에 어떤 거 SendGrid에다 해당된 정보를 보낸다 라는 간단한 문구입니다. 간단하죠? 그 외에 굳이 인증 fail이 아니라 인증이 된 사용자도 보낼 수 있 고요. 아니면 특정 사용자, 뭐 예를 들어서 중요한 브이아이피이다, 뭐 tips role, 사용자 role 자체가 뭐 CEO 담당자다, 아니면은 뭐 브이아이피다. 그러면은 브이아이피에 대해 실, 인증에 대해 실패된 거에 대해서 바로 이메일 날라오고 그거를 Access Tracker나 ClearPass 내에서 체크를 해서 바로 담당 그 대표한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어, 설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뭐 저희는 브이아이피가 없기 때문에 어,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외 다수들이 있습니다. Endpoint에 대한 사용자도 있고 뭐 기타 contact connection 해가지고 어느 에스에스아이에 붙는 사용자인지 그, 그 룰에 따른 사용자 정보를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save, 그리고 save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SendGrid auth fail이라는 어, policies가 만들어졌고요. 그럼 이거를 이제 서비스에서 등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제가 사전에 만들어 놓은 원엑스 인증 서버에다가 올려놓고요. Enforcement에 제가 만든 SendGrid auth fail을 save를 합니다. 자, 이제 사용자 정보를 어떤 걸 갖고 올까? 그러면 이렇게 수많은 reject들이 뜨죠. 그러면 reject에 대한 정보를 갖고 오시면 돼요. 뭐 간단하게 request에서 사용자에 대해서 타입, 어떤 타입이지? 제가 자, document에 갖고 올게요. 뭘 갖고 올 건지, 사용자 타입, 그리고 어떤 사용자 타입이 있고, 그리고 사용자 MAC address, 이 사용자는 어떤 맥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사용자가 어떤 에이피에 붙어 있는지, 그리고 사용자가 어떤 에스에스아이디에 붙었는지, 그리고 사용자는 언제 이 해당된 fail이 발생이 됐는지. 뭐 추가적으로 한다고 하면은 사용자가 어떤 에러 코드로 발생이 에러가 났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 세 가지죠. 자, 그러면은 이 항목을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뭐 reject를 떨어뜨려서 만든 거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 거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음, 아까 administration에 어, 컨텐츠 서버 액션에서 만든 SendGrid 서버에 들어가서 컨텐츠에 보시면요, 이 MAC address나 뭐 이런 것들이 있죠. MAC address, MAC address는 하이픈으로 저희가 잡기 때문에 이 하이픈을 접속, 하이픈을 선택을 하시고 이 컨텐츠 MAC에다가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MAC address, 뭐 username은 어떻게 이름을 찾는지에 대해서 봐야 되겠죠. <coughs> 그리고 device type serial을 <coughs> 타입으로 바꿀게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타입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coughs> AP name, 어떤 에이피 붙어 있는지, 자, 그리고 오에스 버전이 되어 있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에스에스아이디, 어떤 에스에스아이디 붙었는지 그, 그 에스에스아이디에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쉽죠? 그 location에 대해서도 뭐 기본의 location이 있지만 우리는 다른 걸 하고 싶다. 데이트, 언제 발생이 됐는지, 발생 시간에 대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어? 에러 코드를 넣어야 되네요. 근데 에러 코드를 넣을 수가, 넣을 수 있는 칸이 없으시죠? 간단합니다. 해당된 에스에스아이디에 대해서 자, 보시면은 몇 가지 복사를 하시고요. 컴마 B부터 슬래시 비알 컴마 B까지 선택을 하시고요. 해당된 D에다가 비알디죠? 마찬가지예요. B에서 비알디까지 붙여, 붙여넣기 한 다음에 뭐 에러 코드 해가지고 해당된 값을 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된 값에 대해서 너무 장황하게 말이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user Fail information. 한글은 안 돼요. 한글을 하면 메일이 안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영문으로 간단히 본인이 알, 알아볼 수 있게끔 쓰시면 돼요. Save. 자, 그러면 한번 붙여볼게요. 자, 제가 만든 start, start 아이피 에스에스아이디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다가 대충 local이 없는, 우선 먼저 인증부터 해볼게요. 연결. 모니터링에 Access Checker. 오, 인증 성공했네요. 자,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음, 이게 디바이스로 아직 연결이 안 돼서 껐다가 다시 켜야 되겠네요. 자, 우선은 아, 떴네요. 자, 우선은 제 정상적으로 인증이 됐을 경우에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그러면은 해당되는 에스에스아이디를 비정상으로 아무렇게나 한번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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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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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연결. 그러면은 Access Tracker에는 reject을 떴죠. 자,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SendGrid 에이치티티피라는 아까 만든 profile의 명에 대해서 표시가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SendGrid 거치기 때문에 사용자 인증에 대한 fail을 담당자한테 보내주기까지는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됩니다. 바로 될 수는 없고요. 자, 메일이 날라온 것 같아요. 메일을 볼게요. 자, 제가 아까 만들었던 게 있죠? 이거는 현재 저의 이메일입니다. 더블유더블유 인진일 점 유버시스테즈 점 씨오 점 케이알이 제 회사 메일이고요. 아이엔제이엔 팔오 지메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메일인데 사용자에 대한 fail 정보가 이렇게 나오죠. Mac 정보, 그 사용자가 어떤 유저인지, 그리고 안드로이드 계열이 뭔지, 어느 앱에 붙어가지고 어떤 앱에 사용인지, 그 발생 시기는, 시간은 언제인지, 그리고 에러 코드는 뭔지. 그 이 에러 코드 이거를 지금도 마찬가지로 동시에 떴어요. 정상일 때는 안 뜨죠. 계속 이렇게 fail 날 때만 뜨는 거죠. 그 이 사용자를 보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여기서는 에러 코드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Access Tracker에서 해당된 사용자를 봤을 경우에 알람을, alert를 보죠. Alert를 보면은 뭐 no 아이피 already found 또는 뭐 location not found, 즉 계정이 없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해당된 코드를 사용해서 사용자 정보를 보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한 그 사용자, 씨이오, 아니면 브이아이피, 아니면 브이브이아이피 이런 사용자들에서 당장 인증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잘 모르시잖아요. 그쪽에서 연락이 오기까지는. 그 전에 사전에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ClearPass를 통해서 뭐 패스워드에 대해서 틀렸는지 아니면은 계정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를 사전에 해결을 할 수 있으면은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속 실패가 뜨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계속 실패가 뜨면 이렇게 메일이 계속 날라와요. 그래서 사용자 정보가 뭔지 이런 식으로 날라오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떤 정책을 먹을, 먹고 그 정책에 따라서 사용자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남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별도의 인증 메일 서버가 있으시면은 fail에 대한 기록을 뭐 남길 수도 있는 거죠. 그거는 뭐 그 거기 운영하는 사용자에 한해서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에어헤즈에 있는 정보들이 참 유용하고요. 뭐 더 나아가서 다른 솔루션과도 통합을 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한 거는 우선 SendGrid를 통해서 담당자가 어떤 식으로 이메일을 주고받을, 이메일을 받을 건지 아니면 사용자 정보를 어떤 이벤트일 때 받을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조-, 어, 해당된 기능을 통해서 많은 유, 유익한 기능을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